아, 아침 일찍이 에, 다람쥐가 휴게소에 들려서 아, 아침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른 아침이에요. 어, 아침 여섯 시. 야, 이쁘게 생긴 설악산의 다람쥐가 한계령 휴게소에 나타나 아침 식사를 즐기고 있습니다. 맛있어요? 아, 과자 부스러기가 떨어져 있는데, 아, 이걸 주워 먹고 있네요. 아주 맛있게 에, 먹는 모습이, 아, 방랑카맨의 입에서 침이 막 생겨나고 있어요. 야, 이 맛있게 먹고 있는 다람쥐. 아, 겁도 없습니다. 아, 방랑카맨이 약 이 미터까지 접근을 했는데 에, 먹이 활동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어, 방랑가면이 이십이일과 이십삼일을 넘나드는 이십이일 밤을 한계령 휴게소 주차장에서 시침을 하고 어, 일어났어요. 아주 바람이 시원하게 에, 불어오고 있습니다. 아, 지금 자판기 밑에 에, 다람쥐가 들어갔어요. 어, 나오고 있습니다. 먹이 활동을 하다가 아, 화장실 가는 사람에 의하여 어, 놀란 모양이에요. 방랑카맨은 무서워하지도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역시 방랑카맨이 동물을 사랑하고 좋아하기 때문에 아, 이놈도 알아차린 것 같아요.
아, 설악산 한계령에서 내려다보는 어, 오색 약수터 쪽에 설악산의 모습. 아, 안개가 아주 자욱하게 끼었습니다. 다람쥐의 맛있는 아침 식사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조각을 들고 어, 돌멩이로 올라갔어요. 아주 이뻐요. 아주 깨끗하고 눈알이 아주 총명한 것 같습니다. 아주 똑똑한 다람쥐예요. 아, 세수를 하고 있습니다. 아, 또 먹으러 오고 있어요. 비스켓 조각이 하나 떨어져 있는데 그거를 열심히 주워 먹고 있습니다. 아, 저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고 어, 방랑카맨이 침이 꼴깍 넘어갔어요. 방랑카맨이 중얼중얼 대니까 무슨 소린가 하고 한번 쳐다보고 가네요. 이른 아침에 에, 다람쥐의 아침 식사. 아침 일찍 산새와 까마귀가 지저귀는 한계령의 방랑카맨이
선생님, 여기 가까운 주유소가 어디 있나요?
여기에서 가까운 주유소 어디 쪽으로 가요? 일로 내려가요? 여기서 먹고 오셨어야 되는데 안 오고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삼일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또 내려가면 한 이,
이십 킬로미터 주유소?
네, 이십 킬로미터 더, 좀 더 가야 돼요.
그럼 이쪽으로 가는 게 더 가까운 거네, 일단.
이쪽으로 가는 게 더 가깝긴 가까운 건. 어디서 불 왔어요?
예, 불 이 오다가 중간쯤에서
내려가야지. 한 삼십 분 이상 걸릴까? 충분히 가요. 충분히 가요.
아주 깨끗하게 에, 청소를 하고 있네요. 이야, 하나도 없이 깔끔하게 에, 밥상을 치웠어요. 아주 설거지 할 것도 없습니다. 이야, 다 먹었어? 야, 이제 배도 부르고 어, 설악산으로 올라가자. 이제 또 등산 한번 해봐야지. 또 뭔가를 하나 아, 주워서 먹고.
아, 이제는 아침 식사를 끝마치고 이를 닦고 있습니다. 방랑카맨 쪽으로 지금 오고 있어요. 무서워요. 아, 방랑카맨이 지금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아, 여자 화장실 쪽으로 도망가나? 여자 화장실 쪽에 가면 촬영이 못하지. 야, 바로 일 미터 앞까지 왔어요. 어, 나방이 죽어 있는데, 아, 나방도 주워 먹네요. 어, 날개는 버리고, 음, 몸통만 먹는 것 같습니다. 야, 자판기 밑으로 숨었어요. 나왔습니다. 야, 안개가 자욱하게 끼어가지고 전망을 볼 수가 없네요. 야, 이쁜 고양이가, 아, 방랑카맨이 이상한가? 귀를 쫑긋이 세우고, 어, 바라다 보고 있네요. 냐옹아, 아, 이쁘게 생겼네. 역시 청정지역에서 살아서, 어, 깔끔하네요. 아, 이 아름다운 설악산에 에, 나방이 에, 사망을 했어요. 이야, 수명을 다 한 것 같습니다. 바람에 휘날리고 있어요.
이야, 진짜, 아, 진짜 아름답네요. 날개의 양 날개 편 길이가 약 십이 센티미터, 그리고, 어, 몸의 길이는 약 지느러미를 포함해서 약 십이 센티미터. 이야, 양쪽 네 군데의, 아, 길이가 아, 똑같은 것 같습니다. 진짜 아름다운 나방이에요. 어, 방랑카맨이 저녁에 차에 불을 켜면 가끔 실내로, 어, 들어오곤 해요. 그런데 얘는 수명을 다한 것 같습니다. 움직이질 않고 있어요. 어, 다람쥐는 아침 식사를 끝마치고 <laughs> 이제 노래를 하고 있네요. 방랑카맨 옆에 와서 노래를 들려주고 있어요. 이 나방의 이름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설악산에 가장 많이 목격이 되는 나방이에요. 자, 화장실에 날아들어 있는, 아, 살아있는 설악산 나방. 이름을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진짜 아름다운 나방인 것 같습니다. 방랑카맨에 <laughs> 날아붙었습니다.